자, 여기 문제 보면 선분 AD, EF, BC가 모두 평행하다라고 했을 때 PQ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지? 그러면 PQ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삼각형 DBC를 먼저 봐봐. 자, 삼각형 DBC에서 선분 DF 대 선분 DC는 선분 PF 대 선분 BC다가 성립이 되지? 그럼 4대 6은 선분 PF 대 9다. 자, PF 계산하니까 얼마야? 자, PF 6cm지. 자, 그러면 이제 PQ의 길이를 구하려면 PF의 길이를 알았으니까 선분 QF의 길이만 계산해내서 빼면 되겠지? 자, 이제 선분 QF는 어떻게 구하느냐면 삼각형 ACD라는 삼각형 한번 봐봐. 자, 삼각형 ACD 봤더니 어떻게 풀어야 돼? 자, 삼각형 ACD에서는 선분 CF 대 선분 CD는 선분 QF 대 선분 AD다. 이거 이용해서 풀면 되지? 자, 그러면 2 대 6은 QF 대 6이다. 그럼 QF 얼마 나와? 자, QF의 길이가 2cm가 나오지? 자, 그래서 선분 PQ의 길이는 PF의 길이 6cm에서 QF의 길이 2cm를 빼니까 얼마다? 4다.